엘로드님 반갑습니다. 엘로드님. <clears throat> 자, 요공, 요공 잠깐 볼까요? 어, 다른 공보다. 자, 요 초이스. 시흥, 대야동 쪽 사시는 분 대대 직방 치실 분 없나요? 여기는 없습니다. 어, 여기는 없어요. 자, 이 배치, 어, 이 배치 앞돌리기인데, 음, 왼쪽이냐 오른쪽이냐, 어, 이런 배치 잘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 자, 일단 일 적구가 테이블에 이렇게 붙어 있어요. 일 적구가 테이블에 붙어 있고, 이 적구가, 아, 이렇게 있고, 자, 배치를 잘 기억해 놓으셨으면 좋겠어요. 이 배치를. 이 배치는 우리가 흔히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가 흔히 그냥 보는 초이스는 사실 이겁니다. 자, 원쿠션 일 적구 맞히고 일 적구의 오른쪽을 맞히죠. 그리고 원쿠션, 투쿠션, 쓰리쿠션 이렇게 들어가죠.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는 길은 이겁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런 배치는 무조건 반대로 쳐요. 저 같은 경우는 왼편을 맞춰서 어, 무조건 이렇게 칩니다. 이런 식으로. 어느 쪽이 더 편하냐면 어, 이런 공들은 무조건 왼쪽이 더 편해요. 맥시멈 회전에 두께는 한 삼분의 이 정도? 어, 두께는 삼분의 이 정도. 맥시멈 회전에 두께는 삼분의 이 정도. 자, 일단은 어, 오른쪽으로 쳤을 때의 불편한 점. 오른쪽으로 쳤을 때는 딱 하나가 되게 불편, 아, 두 가지가 불편하겠군요. 두께와 스트로크. 두께와 스트로크. 스트로크도 되게 예민하게 들어가야 돼요. 이게 스트로크가 팔로우 스트로크 들어가면 절대 안 되는 공이죠. 일적구가 테이블에 붙어 있으니까. 거기다가 두께도 어, 이렇게 얇게 들어가야 돼. 두께가 절대로 이 공은 두툼하면 안 되죠. 이런 얇은 두께를, 얇은 두께를 가야 되고, 스트로크도 아주 부드러운 스트로크로 들어가야 돼요. 아주 부드러운 스트로크로. 이런 공들은.
근데 이게 어, 당구 칠 때 가장 힘든 부분이죠. 먼 거리에 있는 공 두께 칠 때와 그리고 예민한 스트로크. 이게 당구 칠 때 가장 힘든 거죠. 가장 힘든 거. 특히나 조금만 떨어져 있으면 상관없는데, 그리고 가끔 이런 공들 이렇게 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가끔 이런 공을 어, 밑단보다는 그냥 옆단, 어, 밑단보다는 옆단이야. 가끔 이런 공을 이렇게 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떻게 치냐면 당점을 이렇게 내려버려요. 그리고 두께를 두껍게 겨냥합니다. 어, 그래서 곡구 현상을 이용해서 오른쪽으로 치는데 두께를 한 반 정도? 두께를 한 반 정도 겨냥하고 반, 어, 반 정도 겨냥하고, 그리고 음, 좀 두껍게 맞아도 투쿠션으로 진행될 때 약간 이게 고끌림이 나오게 이렇게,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거 가리고, 가리고 할게요. 투쿠션 두께를 두께 맞아도 투쿠션으로 진행될 때 약간 끌림이 이렇게 살짝 끌림이 나오게 해가지고 길게 만드는 분들이 계세요. 이렇게. 아니면은 끌림이 덜 나오면은 짧게 이렇게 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는 사실은 요행수죠. 요행수. 그리고 조금만 두께가 틀려도 이런 각으로 형성이 잘 안 되죠. 근데 이제 왼쪽으로 칠 때 좋은 점은 딱 하나만 생각하면 됩니다. 두께는 좀 강한 배팅으로 가고, 스트로크는 좀 강한 배팅으로 가고, 회전은 맥시멈입니다. 회전은 맥시멈. 회전은 맥시멈이고, 음, 요거는 요 코너웍을 활용하는 거예요. 쿠션의 반발력을 이용해서, 자, 두껍게 맞추고, 일적구를 두껍게 맞추고, 분리각이 이렇게 생기고, 그 다음에 회전력 극대화되고, 그 다음에 쿠션의 반발 때문에 이렇게 짧아지고, 어, 그리고 나서 득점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 공은, 어, 뭐라고 해야 되죠? 굳이 이렇게 막 엄청 고민하면서 칠 공이 아니에요. 이런 공. 오히려 너무 짧게 나올까봐, 어, 너무 강한 배팅보다 오히려 조금은 더 부드럽게, 너무 강한 배팅보다는 조금 더 약하게 이렇게 치는 공이지, 더 짧게도 나옵니다. 이런 공 많이도 짧게 나오고, 그리고 이런 공 칠 때 주의할 점은 한 가지가 뭐냐면, 일단 두께는 아끼지 마세요. 두께는 아끼지 말고, 그리고 두 번째는 옆단으로 치세요. 옆단 맥시멈. 상단이 들어가거나 하단보다 그냥 옆단이 제일 좋아요. 가장 변화 없이. 상단이 들어가 버리면은, 상단이 들어가 버리면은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자칫 잘못하면은, 음, 그러니까 왕십리님처럼 친다니까 왕십리님처럼 치는 경우가 있어. 근데 이 공은 왕십리님도 아마 오른쪽으로 칠 거예요. 아니, 왼쪽으로 칠 거예요. 자, 상단을 줬을 때는, 자, 원 쿠션 맞고 투 쿠션 맞고 쓰리 쿠션으로 진행이 되다가, 이렇게 진행이 되다가 복구가 나옵니다. 그래서 엄청 짧아져요. 복구 현상 때문에 상단을 주면은 이렇게 엄청 짧아집니다. 녹색 선처럼 표시한 것처럼 이쯤에서 복구가 먹습니다. 이쯤에서. 이쯤에서 복구가 먹고, 하단을 줬을 때는 어떤 현상이 나오냐면은, 하단 이렇게 내렸을 때, 당점을 내리고 쳤을 때, 어, 제가 아까 오른쪽으로 설명한 것처럼 말씀드렸지만은, 자, 원 쿠션, 투 쿠션 맞고 끌림 때문에, 끌림 때문에 이렇게 길어집니다. 하단력의 끌림 때문에 이렇게 길어질 수가 있어요. 하단력의 끌림 때문에. 그래서 너무 길어질 수가 있어. 하단을 주고 잘못, 너무 두께가 조금 얇거나 이래버리면, 아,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죠. 하단을 주고 치면은 원 쿠션 맞고 투 쿠션으로 진행될 때 끌림이 나옵니다. 투 쿠션으로 진행이 돼요. 아, 끌림이 나오면서 이렇게 길어집니다. 아, 이렇게 길어져요. 그래서 하단도 되게 불안하고, 그렇죠. 한 일곱 시 반 정도? 어, 나 아니면 여덟 시, 여덟 시, 여덟 시, 여덟 시나 여덟 시 반 정도. 어. 음, 요 정도 같아요. 요 정도. 일곱 시 반보다는 여덟 시 반. 거진 맥시멈 회전 옆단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좀, 어, 강한 배팅. 상단보다는, 상단보다는 좀 강, 어, 하단, 그러니까, 음, 완전 하단은 아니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맥시멈 주는 거. <clears throat> 그래서 이 배치를 기억해 놓으라고 하는 이유가 되게 많이 쓰는 배치죠. 이런 배치를. 되게 많이 쓰는 배치입니다. 이 공은. 근데 그냥 일반적으로 눈에 익은 각은 사실은 오른쪽 각이에요. 일반적으로 눈에 익은 각은 오른쪽 각인데 왼쪽으로도 칠 수 있다는 방법을 기억하시고, 또 이렇게 가르쳐줬다고 해서 어 이렇게 가르쳐줬다고 해서 이런 공들도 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일적구가 이렇게 올라가 있는데 이런 공들도 되냐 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이런 공은 치는 거 아니죠. 이런 공은 이런 공은 치는 거 아니고, 이런 공은 좀 예민하더라도, 왜냐하면 이 일적구와 이 일적구와 이 장축의 거리가 굉장히 길죠. 이 여기까지의 거리가 굉장히 길죠. 여기까지. 이런 공은 치는 건 아니고, 어, 본, 가급적이면 이런 일자각. 그러니까 이 배치를 잘 기억해 두시는 거예요. 일자각이나 이 장축에 좀 가까울 때, 코너업을 활용할 수 있을 때 이 공 치는 겁니다. 어, 그냥 막 치는 공이 아니고요. 그렇죠. 일단은 수구랑 적구가 머니 편한 두께를 선택해야 되니, 그렇죠. 두꺼운 두께예요. 이거는 뭐 삼분의 이도 되고 너무 두꺼운 두께만 아니면 될 것 같아요. 중요한 거는 배팅이 좀 있어줘야 돼요. 수구의 배팅이 좀 있어줘야 돼요. 부드럽게 치는 공은 아닙니다. 생각보다 득점 확률이 굉장히 좋은 공이다. 생각보다는 득점 확률이 굉장히 좋은 공입니다. 확률 높음, 그렇죠. 확률 되게 좋아요. 일단 이적구의 위치가 좋기 때문에, 이적구의 위치가 좋기 때문에, 어, 득점 확률이 더더욱 올라가요.